이천칠 년에 나온 그 일본 영화 중에 가미가제 전쟁 영화를 다룬 그런 영화가 개봉된 적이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가미가제로 나갔던 사람 중에 네 명의 생존자가 있는데요. 그들을 중심으로 만든 다큐멘터리 영화였습니다. 그들은 자살 공격을 위해서 가는데 비행기가 고장이 나서 다시 돌아와서 있다가 육십 년 만에 그 이야기를 끄집어내는데, 그들이 이제 하는 증언을 보면 자신들은 죽음이 두려웠다, 죽고 싶지 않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실제 일본 비행기들이 진주만을 공격할 때에 미국의 병사들은, 살아있는 병사들이 그들의 모습 보고 이런 얘기합니다. 가미가제는 공격은 너무 무서웠다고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살기 위해 싸우는데 저들은 죽기 위해 싸우더라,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면 이스라엘판 이 자, 가미가제 자살 특공대의 모습이 나옵니다. 이들은 기드온의 삼백 명의 병사들이었습니다. 미디안의 침략 때문에 십삼만 오천 명이 그들이 침공했을 때 아무것도 할 수 없었고 삼만 이천 명이 모였지만 하나님이 일 차, 이 차 걸러내서 남은 사람이 삼백 명이었습니다. 이들을 데리고 하나님이 적진으로 가라고 하는데 하나님의 작전 명령이 굉장히 기가 막힙니다. 일단 항아리와 나팔과 횃불 이 세 가지만 들고 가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할 것인가 자세한 것을 지시해서 마지막 적진 깊숙이 들어가면 항아리를 깨고 또 나팔을 들면서 소리를 지르라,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사실 이들의 모습이 어떻게 보입니까? 이스라엘판 가미가제 자살 특공대처럼 보일 수밖에 없는 것이죠. 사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미련한 방법입니다. 가면 죽을 수밖에 없는데 왜 이런 방법으로 하나님은 전쟁을 하는 것일까? 가끔 이해가 되지는 않습니다. 일단 항아리를 들고 간다는 자체가 상당히 미련하기도 하고요. 또 굉장히 무섭고 어려운 일입니다. 그걸 들고 전쟁을 간다는 게 마치 그 항아리를 제작해서 갈 때 무슨 생각이 들까요? 삼백 개의 항아리를 만드는 한 사람 한 사람들이 자신의 관을 만드는 것처럼 그렇게 보이지 않았겠습니까? 항아리를 들고 가는데 쉽지 않습니다. 가장 문제는 불빛을 어떻게 감출 것인가 하는 부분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애를 써도 불빛이 새어나오는 것은 숨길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그것을 그 불빛이 새어났으면 금방 볼초병들에게 들킬 텐데 이거 어떻게 할 거냐는 겁니다.
또 하나는 적진에 들어갔다고 할 때에 그들이 일렬 종대로 길게 줄 서서 들어간 게 아니거든요. 각각 백 명씩 삼백 대의 떼를 나눠서 들어가지만 옆으로 옆으로 한 사람씩 들어갔단 말입니다. 그렇게 들어갈 때에 그들에게 위험은 뭐냐면 이 새벽, 그러니까 밤 이경이니까 아홉 시에서 열두 시란 말입니다. 이때는 모두가 잠들고 있는 시간이고 그리고 모든 것이 조용한 시간이기 때문에 발자국 소리를 어떻게 할 거냐. 이 바스락거리는 소리에 금방 보초병들이 발, 나타나서 발각될 텐데 감당할 수 없다는 겁니다. 또 하나는 그들이 적진 깊숙이 들어갔을 때에 혼자 느끼는 위치적 존재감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심리적 용어인데요. 위치적 존재감이라는 것은 자기 혼자 서 있는 거예요. 주변에는 몇 명이 있겠습니까? 십삼만 오천 명이니까 사백오십 명 대 한 명이니까 내 주변에는 사백오십 명이 있는 거예요. 한 명씩 한 명씩 이렇게 띄엄띄엄 서 있는데 그때 느끼는 그 두려움과 그 불안함과 그 공포는 이루 말할 수가 없겠지요. 거기서 싸운다는 게 말도 안 되는 얘기고요. 자, 또 하나는 항아리를 깼을 때에 횃불이 드러나고 할 거 아닙니까? 그때에 십사만 오천 명이 벌떡 일어나서 이들을 덤빈다면 그들은 몰살할 수밖에 없는 그런 희한한 전쟁을 하라고 하는 겁니다. 결국은 상식적으로 봤을 때 이 작전은 성공할 수가 없는 것이죠. 전쟁을 하라는 것이 아니라 가서 죽으라는 거예요. 거기서 자기들만 죽는 게 아니고 이들이 죽으면 무슨 일이 생깁니까? 남아있는 부모, 형제, 자식들은 완전히 몰살할 거란 말입니다. 칠 년 동안 압제했던 이 미디안들이 이제는 이들을 완전히 압제해서 끌고 가든지 죽이든지 무슨 방법을 쓰려고 올라왔기 때문에 이게 싸워서 이겨야 되는 전쟁을 해야 되는데 질 전쟁을 하고 있으니 기가 막힌 방법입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이 왜 이런 미련한 작전을 지시했는가 하는 겁니다. 정말로 이들을 죽이려고 했는 것인가 하는 거예요. 여러분, 결과를 한번 봅시다. 그들이 죽었습니까? 살았습니까? 모두 살았습니다. 항아리를 깨고 나팔을 불고 할 때에 그들에게는 아무런 해를 입지 않았던 것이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 그렇다면 왜 하나님이 이렇게 희한한 방법으로 작전을 지시하신가 한 겁니다. 왜 항아리를 부수고 나팔을 불고 소리 지르고 왜 이런 방법을 하나님이 하게 했느냐 하는 거죠. 그것은 하나님이 이들이 미디안의 적진에 들어가서 하나님이 지시한 대로, 다시 말해서 항아리를 부수고 나팔을 불고 소리를 지르면 하나님은 그것이 신호로 알고 하나님이 움직이시겠다, 그런 뜻입니다. 너희들이 항아리를 부수고 나팔 불고 소리 지르면 내가 움직이겠다. 그 너희들의 모습이 바로 내가 움직이는 신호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죠.
그래서 이 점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이 그냥 움직이는 게 아니고 이들이 헌신할 때에, 이들이 움직일 때에 하나님이 움직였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항아리는 어떤 항아리였습니까? 특수 제작 항아리였죠. 횃불을 집어넣어도 꺼지지 않는 특수 항아리였습니다. 그렇게 했고 또 이들이 한마음이 돼서 삼천삼백 명이 한마음이 돼서 움직였을 때 하나님이 같이 일제히 움직이셨고 그들에게 승리를 주셨습니다. 어떻게 주었어요? 자, 항아리를 깰 때 소리가 동시에 나지 않습니까? 그리고 나팔을 불었어요. 그리고 횃불을 높이 들었어요. 이때에 하나님께서 하신 일은 그들의 눈을 가려버린 겁니다. 적어도 십삼만 오천 명이 뭐 보초병만 해도 한 삼백 명이 넘습니다. 그리고 일부는 잠을 잔다고 하더라도 그들이 뭐 얼마나 깊이 자겠습니까? 뭐 아홉 시에서 열두 시 사이니까요. 그런데 눈을 하나님이 가려버리니까 적군인지 아군인지 분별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칼 들고 설치고 오니까 자기도 살기 위해서 막 하다 보니까 그렇게 하다 죽어버렸는데, 희한한 것은요, 팔 장에 가보니까 여기서 서로 치고받고 죽은 사람들이 십이만 명이었다 그렇게 합니다. 희한한 전쟁이죠. 하나님이 그들을 서로, 서로가 서로를 죽게 만드는데 십이만 명이 죽었다는 거예요. 도망친 사람들은 만 오천 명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십삼만 오천 명이라는 숫자가 바로 여기서 나오는 거죠. 팔 장에 보면 그 얘기가 나오니까요. 그런 이 엄청난 전쟁을 하고 있는데 기가 막힌 것이죠. 또한 이스라엘은 전리품을 얻었는데 그들이 갖고 온 엄청난 물건들과 양식과 많은 것들, 낙타를 또 데리고 왔잖아요. 그 전리품을 얻어가는 기가 막힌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놀라운 메시지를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이 움직이도록 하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움직이시도록 하려면 하나님이 시키는 대로 하는 게 대단히 중요합니다. 우리의 삶의 현실을 보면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움직이심이 필요할 때가 참 많습니다. 때로는 우리 현실에 십삼만 오천 명과 같은 그런 어마어마한 일들이 우리 현실에 다가올 때가 있어요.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어려운 일들이 우리 삶에 나타날 때가 있단 말입니다. 우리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정말 애를 많이 쓰고 노력을 하고 그렇게 합니다만은 한계에 부딪힐 때가 있어요. 아무리 노력해도 아무리 동분서주해도 해결이 안 되고 그게 도무지 이거는 감당이 안 되는 한계에 부딪힐 때가 있습니다. 이럴 때에 우리는 어떤 생각을 합니까? 사람이요, 하다가 하다가 안 되면 손을 놔버립니다. 어차피 안 되는 거 포기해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 눈, 현실을 눈 뜨고 볼 수가 없으니까 차라리 죽어버리자, 그런 극단적인 선택하는 사람들을 보면서 가슴이 참 아프더라고요. 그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참 내가 봐도 죽을 수밖에 없는구나, 그런, 그런 사연들이 있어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하지만 현실에는 하나님이 안 보여요. 왜 이렇게 하나님이 안 보이냐? 오늘 하나님이 움직이셔야 되는데 전혀 움직이지 않고 마치 팔짱을 끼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보일 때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문제는 하나님이 움직이시기만 하면 됩니다. 하나님이 움직이시는데 어떻게 할 때 움직입니까? 하나님은 가만히 있는 우리에게 하나님이 절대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의 전쟁 모습을 봐도 우리가 헌신할 때에 하나님이 움직입니다. 이 헌신이라는 게 뭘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 보세요. 항아리를 준비해라. 그리고 횃불을 만들어서 그렇게 해서 넣고 가라. 그리고 들어가면 소리를 지르고 부시고 뭐 그 나팔 불고 해라. 말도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 삼백 명은 헌신을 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시키는 대로 했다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이 움직이는 비결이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움직이도록 그렇게 하려면 하나님이 시키는 대로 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방법대로 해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지시하는 대로 하기만 하면 우리는 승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 역사에도 보면 하나님이 시키는 대로 하다가 실패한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구약에 보면 사울 왕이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직접 지시해서 뽑은 사람이 사울 왕이었잖아요. 그가 사십 년 통치를 하는 동안에 삼십팔 년은 하나님이 시킨 대로 하지 않았고 딱 이 년만 하나님이 지시하는 대로 움직였습니다. 참 안타까운 일이지요. 이 년 동안은 하나님이 시키는 대로 했는데 나머지 삼십팔 년을 자기 하고 싶은 대로 자기 마음대로 했어요. 그랬더니 나타나는 현상이 뭡니까? 그가 갖고 있는 고질병, 머리에 심각한 편두통이었습니다. 이것으로는 약으로도 고칠 수가 없었어요. 음악 치료를 했잖아요. 그래서 다윗이 수금을 탔을 때에 그 자기를 괴롭히던 그 병이 떠나가고 악신이 떠나가는 그런 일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자기 마음대로 끝까지 왕이니까 내 마음대로 한다. 하나님보다 더 대단한 존재로. 그러다가 빌보아 산에서 비참하게 그렇게 전투에서 죽습니다. 이 안타까운 일들은 신약에도 또 나타납니다.
예, 사울을 어, 신약의 사울이 누굽니까? 바울이잖아요. 바울이 전, 전도할 때 열심히 따라다니는 사람 중에 하나가 있는데 아주 똑똑하고 지혜로운 데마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데마는 총명한 젊은이였고 바울의 모습 보고 내가 죽을 때까지 바울과 함께 가겠습니다. 그래서 로마까지 함께 가고 바울이 감옥에 들어갔을 때에도 데마는 끝까지 바울을 지키겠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로마의 휘황찬란한 그 문화를 접하면서 점점 마음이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이 원하는 대로 살기보다는 자기 마음대로 살기로 결단하고 결국은 바울을 떠났습니다. 성경에 보면 바울이 그걸 너무너무 가슴 아파합니다. 그래서 뭐라고 써놨냐면 바울, 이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데살로니가로 갔고 그렇게 말합니다. 이 세상을 사랑하여, 그것은 하나님이 원하는 뜻을 버리고 세상에 원하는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살겠다, 그런 뜻이거든요. 참 신앙생활은 이 순수하게 신앙생활하는 게 정말 중요한데 신앙생활하는 사람들 중에 자꾸만 안타까운 것은 변질되는 모습입니다. 정말 순수한 신앙을 끝까지 갖고 가는 것, 그것보다 귀한 게 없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죽는 순교보다 끝까지 신앙을 지키는 산 순교가 훨씬 중요하다. 여러분, 하나님을 위해서 목숨을 버리는 것 굉장히 귀한 일입니다만은 자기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살아있는 순교하는 것은 너무너무 귀한 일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이 절에도 보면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따라 사는 것, 이게 살아있는 순교거든요. 거룩한 산제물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것이 하나님이 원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반드시 움직이셔요. 어떤 사람이 움직입니까? 하나님이 시키는 대로 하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이 움직이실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이 역사하신단 말입니다. 하나님이 원하는 뜻대로 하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하니까 문제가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오늘 우리 삶에 하나님이 움직이도록 하려면 뭘 해야 됩니까? 내 안에 있는 항아리를 부셔버려야 됩니다. 그 항아리를 부셔버릴 때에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이죠. 여러분, 그게 무슨 뜻입니까? 내가 신앙생활하면서 잘못된 신앙의 습관이 있어요. 신앙생활하면서 예수 믿는다는 허울은 있는데 생활 자체가 엉망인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이게 저거는 예수 믿는 사람 모습 아니야. 그것을 깨트려 버려야 된다는 겁니다. 내 안에서 순수 신앙에 의해서 변질된 신앙으로 한 것을 깨트려 버리지 않으면 우리는 정말 이 사울처럼, 구약의 사울처럼, 데마처럼 그런 비참한 자로 전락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특별히 내 마음대로 믿으려고 하는 고집을 꺾어버려야 됩니다. 이것이 내가 깨트려버려야 항아리라는 것이죠. 내 생각대로 믿으려고 하는 그것을 버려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마지막이 해피하고 늘 기쁠 수가 없고 마지막은 안타깝습니다. 신앙생활을 처음은 잘했는데 마지막이 안 좋으면 모든 게 안 좋은 거거든요. 여러분, 순수 신앙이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진실한 모습으로 사는 게 중요한 겁니다. 분명히 자기도 알아요. 아, 내가 이러면 안 된다. 그런데 형편이 그래서 그것을 깨트려버려야 주님이 역사하는 겁니다. 여기서 멈추면 안 되는 것이지요. 하나님이 지시하는 대로 그대로 따르려는 결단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지키는 대로 하려고 하는 그 신앙적 결단, 이 헌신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으로 어떻게 지시하십니까? 그것은 매 시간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설교를 통하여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세요. 제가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설교를 줄 때 우리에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나에게 감동을 주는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무 은혜가 된다, 감동이 줍니다. 또 때로는 따갑게 느껴지고 막 채찍질처럼 느껴지는 그런 메시지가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사람들은 감동이 되는 것은 하나님의 내게 주신 말씀이라고 생각하고, 내게 따갑게 느껴지는 것에 대해서는 자꾸 밀어내려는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그것이 불행이라는 거죠. 하나님은 이 두 가지 당근과 채찍을 통해서 우리를 새롭게 만들기를 원하는 겁니다. 매 시간마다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 내가 뭘 해야 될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깨닫게 하고 있단 말입니다. 이것을 어떨 때로는 나에게 찔리게 한다는 거예요. 그건 뭐냐면 바꾸라는 거예요. 또 이게 멈추고 있다면 가라는 거죠. 그렇게 할 때에 하나님은 놀랍게 역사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들릴 때에 아멘으로 화답할 때 이것이 하나님이 움직이는 신호로 알고 하나님은 역사하신다는 것을 놓치지 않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내가 상상할 수 없는 어마어마한 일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것을 받지 못하는 이유는 내 마음대로 하려고 하는 것 때문에, 오늘 우리가 기도할 것은 다른 것보다 내가 고집을 부리면서 살아왔던 것, 내가 내 뜻대로 하려 했던 것을 그것을 꺾어버리겠다고, 그 항아리를 깨트려버리겠다고 기도해야 됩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시키는 대로 하겠다는 결단이 여러분의 인생을 바꾸고 삶을 바꿔놓습니다. 우리의 미래는 하나님이 준비한 예비한 축복의 세계가 있습니다. 어떻게 누가 받을 수가 있습니까? 그것은 하나님이 지시하는 대로 내가 살아가겠다고 결단한 그때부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여러분 모두가 그 주인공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